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 레슨은 백스윙을 하면서 하체 축을 잘 못 잡거나 아니면 하체 회전이 어느 정도까지가 적당한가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영상이에요. 지금 보여드린 스윙에서 제 하체 어땠나요? 무게 중심이 적당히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고, 그리고 회전이 안 된 것도 아니고 또 너무 많이 된 것도 아니고 딱 적당한 수준으로 회전이 됐죠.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분들이 조금 보시면 좋을 영상이냐면 제가 몇 가지 스윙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물론 조금 과장을 하긴 했지만 왼쪽으로 무게중심이 많이 실리면서 반동으로 치면서는 뒤집어 버리는 스윙을 가지신 분들, 방금 보여드린 스윙은 처음에 하체 회전을 너무 안 한다라는 지적을 받으셨을 수 있어요. 아니면 상체 턴을 엉덩이 턴으로 해주고 있는 걸 눈치를 못 채서 엉덩이 턴이 엄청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반대편으로 체중 이동도 못하고 뒤집어지는 경우, 어쨌든 간에 임팩트를 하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무게를 딱 공에 실어줄 수 없다라는 공통점들이 있죠. 물론 스웨이로 너무 고민하시는 분들이 보셔도 좋을 영상이고, 상체 턴을 하고 하체 턴을 어느 정도까지 하는 게 적당한지, 적당한 회전을 한 상태에서 무게축을 잡는 게 어떤 느낌인지 제가 연습 방법 하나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 연습 방법은 양발을 조금 좌우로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기억력이 조금 좋으셔야 돼요. 운동신경이 아주 좋으신 분들은 바로 공에 적용을 해보셔도 좋지만, 그냥 나는 평범한 운동신경의 소유자다 하시는 분들은 공이 없는 상태에서 따라 해보시고 그 동작이 조금 익으면 공에 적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7번 아이언으로 보여드릴 건데 셋업을 일반 셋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클럽을 같이 들고 가지 말고 클럽은 그냥 그 자리 두시고 왼발만 가지고 옮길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뭐야? 너무 핸드 퍼스트 된 자세 아닌가 싶겠죠? 자, 이때 백스윙을 들면서 동시에 왼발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원래 위치로. 이동, 그 다음 스윙. 이게 도대체 어떻게 회전축을 만들고 하는데 도움이 되냐면요. 셋업 완성하고 왼발을 오른발 옆에 붙이죠. 백스윙을 하면서 왼발이 원위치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시간 동안 회전을 완성을 하시는 거예요. 오른발 한 발로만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너무 많이 회전하거나 무게 중심을 거꾸로 보내버린다거나 하면은 클럽을 백스윙 완성하기 전부터 벌써 왼발이 이렇게 치우쳐 버리겠죠. 빨리 왼쪽으로 체중 가고 싶어서. 그리고 옆구리도 활짝 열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 공을 칠 때는 제대로 맞지 않겠죠. 포인트는요, 왼발이 가면서 왼발과 나의 오른손이 최대한 양옆으로 대각선으로 쫙 멀어진다 라는 느낌이 좋아요. 뭐 물론 백스윙 턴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연속해서 몇 번 보여드릴게요. 셋업, 왼발만 옮기고 반대로 왼발과 오른손이 대각선으로 멀어지면서 회전해주는 아크도 넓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축이 이렇게 항상 뒤집어지시는 분들, 멀어지면서 뒤집히기가 힘들어요. 뒤집히려면 오른쪽으로 클럽을 들지만 왼발이 가는 방향으로 자꾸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왼발과 오른손을 그냥 쭉 멀리 보낸다. 셋업, 왼발 옮기고 쭉. 왼발을 원래 있던 위치로 옮길 때 막 흔들흔들 거릴 것 같다 하지 않는 느낌, 딱 그 느낌이 우리가 셋업을 할 때 힙을 이렇게 힌지를 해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고관절의 무게 중심이 딱 적당히 실린 상태로 연습이 잘 되거든요. 연습하면서 항상 밸런스가 흔들리는 느낌 혹은 턴에 대한 지적을 많이 듣는다던가 무게 중심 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연습 방법 같아요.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도움 되셨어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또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